찾았어요. <laughs> 여기가 완전 차돌이야. 계속 계산합니다. 뚱뚱. 이겁니다. 우와. 샐러드에 약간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파프리카 하나 사고, 그다음 Flavor Bomb, 이 토마토 하나 담아보고, 바나나. 얘도 그런가? 여기도? 와, 노란색이 왜 이렇게 많이 포함되어 있는 거야? 인사. 새해가 됐으니까 야채를 또 많이 사볼게요. 버섯 이런 걸 많이 먹어야 건강에 좋은 거야. 알겠느냐? 깐마늘도 하나 사겠습니다. 엄청 대용량이긴 한데 이제 우리 초코머핀 안 사기로 약속해서 이거 커피 케이크 하나랑 블루베리 하나 살게요. 바게트 살까 아니면은 베이글 살까?
바게트.
바게트가 더 좋아?
나 바게트 사.
응, 바게트 하나 살게. 찾았어요. <laughs>
이걸로 사자. 이걸로 사자.
이거? 이거? 이게 더 맛있어 보여?
일이야?
봐봐. 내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이 두꺼운 지방이 있는 여기가 완전 차돌이야.
응,
여기를 사실 고기를 많이 안 떼고 여기를 구워 먹는 거고, 이 정도를 떼가지고 차돌을 하고 이만큼을 해야지, 여기 옆을.
응, 응.
이렇게. 두 번째 brisket 구입. 이번에는 smoker가 와 있으니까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엄마.
이거 하나 살게요. 치킨 thigh. 돈까츠 라면. 얼마지? 아, 12.79. 먹어볼까? 돈까츠 라면. 한번 사볼게요. 항상 사는 거 우유. 오늘 2개. 그리고 애들 치즈. Huge sale. 예. 저번에 이 크림치즈로 치즈케이크 했다가 사실 좀 실패했는데
이거 크림치즈야?
응.
다시 도전해본대요.
치즈케이크 할 때 쓰는 거.
애들 간식으로 요거트 파우치 하나 사고 이 그릭 요거트도 하나 살게요.
비비고 볶음밥, 비비고 만두, 비비고 치킨, Korean, 파전도 있어. 풀무원 핫도그, 유부야채 김밥, 불고기 만두예요. 비비고 spring roll.
프렌치 프라이보다 이상한 피자는
이거 동그란 감자튀김이야.
동그란 감자튀김 피자에 올리는 건 어때? 괜찮을 것 같아, 아빠. 이 생각에 이게.
그래.
그거 프렌치 프라이야?
동그란 프렌치 프라이.
동그란 프렌치 프라이.
와, 진짜 크다. Tater tots.
한번 사봐도 돼?
그래, 사보자.
그거 뭐야?
이거 맛있다는 후기 많이 들었는데 처음으로 하나 사봅니다.
오징어 튀김.
아, 이거구나, 약과. 삼립 약과. 개별 포장돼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거 약과 사도 돼? <laughs> 한국 거야.
그거 뭐야?
삼립 약과. 아, 이건 또 뭐야? Chili Crunch? 원래 맨날 한인마트에서 사는 칠리 오일이 있는데 어떤 게 더 맛있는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veggie straw 하나 살까?
저건 너무 너무 커. 차에 가서 계산하고.
가자. 와, 오늘 오랜만에 꽉 찼네. 이제 계산합니다.
이거 슈퍼다.
기름을 먼저 떼놓으려고요. 여기 아주 대단한 지방이 붙어 있습니다. 너무 큰 지방 덩어리라 의심의 여지 없이 잘라냈었는데 우리가 사랑하는 차돌박이는 고기 반 지방 반이었더라고요. 차돌 구이용 부위를 분리하고 인간적으로 지방이 너무 많아서 약간은 제거했어요. 이번엔 너무 많이 남겼나 싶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스모킹할 덩어리는 윗면에 기름과 근막을 약간 제거했고 뒷면도 저번에는 기름을 너무 많이 제거했었는데 스모킹하려면 4분의 1인치의 기름을 남겨야 한대서 갈색으로 변한 고기는 살짝 잘라주고 기름이 너무 두꺼운 부위만 잘라내주었어요. 기름을 어느 정도 제거할지 판단하기가 어려우니까 손질 단계에서 너무 많이 제거하기보다는 요리를 다 한 후 기름 부분이 싫으면 떼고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손질 다 하고 머스타드 바르고 바베큐 rub 뿌려줬어요.
두둥 들어갑니다. 오, 예, 대박스.
딱 들어가네.
이거보다 더 크면 안 되겠다 우리.
응.
가다. 밤새 잘 익어라.
화이팅.
와우. 어제 밤새 스모커는 열일을 했습니다.
응, 됐어.
우와, 비주얼 진짜 미쳤다. 대박. 그래서 저 페이퍼에 싸서 다시 넣을게요. 그럼 우와, 우와,
응.
우와. 그래도 좀 싼 것 같아.
응, 됐어. 맞죠?
받을게. 예.
응, 너무 많이 떨었어.
이제 꺼내려고요. 따단.
됐어.
옮길게요.
엄마 뜨거워?
아니, 엄마 이거 안 뜨겁게 하는 장갑 껴서 괜찮아.
먹으면 돼.
응. 들러가면 끝까지.
왜 구멍을 찔려 이래?
그래도 190이야.
이렇게? 충분히 될 것 같아.
엄마 왜 기름 그거 왜 소스가 필요해?
응, 맞아. 그 배, 응.
이게 소스가 아니고 육즙이야, 육즙. 고기에서 나온 물.
고기도 물이 있어?
이게 부처 페이퍼가 뭔가 속이 되게 힘들.
응?
고기도 물 있어?
응.
엄마 왜 한 번에 먹어?
응. 오븐 안에서 resting을 하겠습니다. 1시간 resting 해주고 드디어 먹어볼게요. 이거 탄 거 아니고요. bark라고 하는 crispy해진 표면이에요. 바베큐 레스토랑에서만 보던 걸 집에서 하다니. 근데 이게 완전 성공은 아니었던 게 고기가 막 으스러질 정도로 푹 구워지지 않았어요. 12시간 smoking 했으니 맛과 향은 정말 훌륭했는데 다음번에는 더 낮은 온도로 더 오래, 더 제대로 업그레이드 시켜볼 예정이에요. 브리스킷 smoking 첫 도전의 결과물입니다. 아쉬웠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었어요. 이거 만드는 걸 못 찍었는데 브리스킷 김치볶음밥은 완전 대히트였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감사합니다.